자, 마지막으로 공괘, 지에 관한 어, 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이니까 한번 정리를 하시죠. 음. 자, 공괘는 지로 어, 읽는다고 그랬죠? 지. 자, 자, 처음에 어, 건괘, 마지막이니까 하나씩 하죠. 건괘는 천으로 읽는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일 번은 건괘고, 자, 지천, 뭐죠? 지천, 태죠. 클 태자입니다. 땅과 하늘이 위치가 바뀌어 있으니까 지천태가 되고요. 두 번째는 태괘죠. 태괘인데 요거는 택으로 읽는다고 그랬죠. 택으로. 그래서 지택님, 이말림자입니다. 이말림자. 이마다, 이마다, 지택님 또는 지택님. 세 번째가 어, 리괘죠. 리괘. 리괘는 화로 읽죠. 그래서 지화, 명이, 밝음이 상했다. 지화명이. 네 번째 진괘. 진괘는 우레레자로 읽죠. 우레레. 그래서 지뢰복, 지뢰복. 다섯 번째가 손괘죠. 손괘는 어, 풍이죠. 그래서 지풍승, 오를 승자입니다. 올라가다, 지풍승. 여섯 번째가 음, 감괘죠. 감괘고 수죠. 그래서 지수사, 스승사자, 스승사, 뭐 군사 할 때 지수사입니다. 그 다음에 칠 번이 감괘고 산이죠. 지산겸, 겸손하다 겸자입니다. 지상겸, 지상겸. 그 다음에 팔 번은 공괘고 지죠. 그래서 중복된 지가 뭘 만들죠? 중복된 지가 중지곤을 만들죠. 또는 곤, 위, 지가 되죠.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어, 지천태, 지택님, 지화명이, 지뢰복, 지풍승, 지수사, 어, 지상겸, 그 다음에 중지, 중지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이렇게 보시고 구체적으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지천태. 지천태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원래는 천과 땅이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되죠? 하늘은 하늘대로 높고 땅은 낮은 대로 낮으니까 서로 만날 일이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다? 천지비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거꾸로 땅이 위에 있고 하늘이 밑에 있으면 뭐다? 이렇게 섞일 수가 있죠. 돌아가면서 땅, 땅은 내려오고 하늘은 올라가면서 올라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천태가 된다. 그렇죠. 지천태. 지천태는 피스, 통합, 태평, 땅 아래 하늘의 모습으로 음양이 섞여, 음양이 섞여서 화합하는 모양이다. 수화기제, 화수미제. 그렇죠? 그러하고 동일하다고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음양이 섞여 화합하는 모양이다. 위는 땅이고 아래는 하늘이다. 태는 크다, 크게 통한다, 태평하다라는 뜻이다. 땅의 기운은 하늘로 올라가고 하늘의 기운은 땅으로 내려와서 서로 조화를 이룬다. 서로 크게 통한다는 의미로 태를 괘 이름으로 하였다. 만사가 형통하여 천하가 태평하다. 자칫 무사한 일에 빠져 헛일을 벌여서 사서 고생을 하거나 색정으로 인하여 재난을 당할 수 있다. 귀인에게는 길수이나 보통 사람에게는 걸맞지 않는 운수이다. 자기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어, 운이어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지택림. 땅이 위에 있고 연못이 밑에 있죠. 그렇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어프로치. 어프로치는 뭐죠? 접근한다는 거죠. 어프로치, 접근해 간다. 힘있게 나아감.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모습이다. 위는 땅이고 아래는 연못이다. 그래서 임은 순서를 밟다, 군림하다라는 뜻이다. 그 땅 속에 물이 가득하니 곧 새로운 시작에 임한다는 뜻에서 임을 괘 이름으로 했다. 즉 땅 속에서 연못은 뭐, 연못은 뭐죠? 수죠. 땅 속에 물이 많으니, 땅 속에 물이 가득 차니 새로운 시작에 임한다는 뜻에서 임한다는 뜻, 즉 임, 임할임자를 괘 이름으로 하였다. 여러 사람 위에 있는 지도자상이다. 많은 사람에게 군림하는 기운이다. 군림. 인기가 많아 많은 사람이 내 밑에 따르며 나를 우러러본다. 정치인이라든가 연예인에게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택림. 땅 아래 물들이 모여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지화명이 보겠습니다. 지화명이. 땅 속의 불이죠. 땅 속의 불. 자, 지화면은 자, 지수사가 있고 지화명이 땅 속에 태양이 땅 속에 들어간 거 뭐예요? 저 반대편에 가 있는 거죠. 어두워져 있는 거죠. 그래서 darkening of the light. 그 불빛이 어두워진 거, 그 말이죠. 밝음이 상했다. 해가 땅 아래 들어간 상으로 밤이나 어두움, 미역됨을 의미한다. 다른 것으로 말미암아 상처 입고 부서짐을 뜻하는 게다. 상괘의 고는 어둡고 우매함을 나타내고 자, 곤괘. 곤괘는 우매하고 어둠을 말하고 하괘, 리는 밝은 지혜상으로 자신에게 밝은 지혜나 덕이 있어도 위에 있는 곤의 우매함이나 어둠으로 말미암아 빛이 가려지거나 상처를 입는 상이다. 자기 위에 있는 땅에 의해서 밑에 불빛이 어떻게 해요? 가려지는 형국이죠. 위는 땅이고 아래는 불이다. 이는 상하고 깨지는 것이므로 명이라고 하는 것은 밝은 것이 상하고 깨진다는 뜻이다. 태양이 땅 아래 잠겨가고 있다. 어두움이 온다는 뜻에서 명의를 괘 이름으로 하였다. 해가 서산해지는 상이다. 그렇죠? 자, 이 땅으로 또는 땅으로 해가 올라왔다가 중천에 떴다가 내려가면 땅 밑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반대편이 환하고 이쪽은 캄캄해지죠. 그래서 해가 지사, 어, 서산해지는 상이다. 지화명이는 태양이 땅 속에 있는 형상이다. 사람 품격에 따라서 상품의 경우가 상품의 경우 높은 자리에 오르니 하품의 경우는 매우 고통스럽게 보낸다. 어쨌든 뭐 좋은 건 아니겠죠. 땅, 어, 태양이 땅속으로 들어가 있는 형국이니까. 자, 지뢰복. 지뢰복은 땅이 있고요. 우레가 땅 속에 있어요. 땅 아래에 있어요. 지뢰복. 자, 리턴. 복귀한다. 돌아오다. 돌아가다. 그 말이죠. 복귀하다. 회복하다. 위는 땅이고 아래는 천둥이다. 복은 돌아오다, 회복하다라는 뜻이다. 땅 밑에서, 땅 밑에서 천둥 우레가 울린다는 것은 땅 위에 새로운 일을, 새로운 시작을 알린다는 것과 같다. 그래서 복을 그 이름을 한 것이다. 땅 속에서, 예컨대 지진이라고 보면 될까요? 지진. 땅 속에서 뭔가 울리면 새로운 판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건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지뢰복. 그래서 어, 새로 뭔가를 어, 돌아와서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의 그런 의미를 가졌다. 그래서 지뢰복이다. 지뢰복은 정말 진짜 지진인데요. 자, 뇌는 뭐예요? 진깨잖아요. 지뢰, 지진이잖아요. 지진. 그죠? 그러니까 땅을 갈아엎으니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리턴한다. 곧 성공할 운을 맞고 있다. 어느 보면은 그 지구가 스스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때가 되면 판을 갈아엎어서 인류를 멸망시키고 또 새로운 그 원시적부터 시작을 하고 뭐 어떤 그런 비슷한 유튜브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새로 판을 갈아서 뭐 새롭게 시작한다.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새로이 시작한다. 과거는 생각하지 말고 현재에 전념하는 게 좋다. 자, 지풍승. 지풍승은 땅이 있고요. 밑에가 뭐가 있어요? 풍이 있어요.
밑에서 바람이 막 일으켜나요. 밑에서 바람이 막 불어 올라와요. 그러면 pushing upwards, pushing upwards, 위쪽으로 압력을 행사하는 거죠. 상승하는 것이다. 자, 또 어, 이 풍은 손길은 또 뭐냐면 목이, 목도 가능하다고 그랬죠. 목이 땅을 짚고 뭐예요? 땅을 헤집고 나무 삭이 나서 땅 위로 나무가 올라오죠. 그래서 손목, 목이 곤지 아래에 있는 상이다. 땅 속에 뿌려진 과실 씨가 때를 만나 땅 아래에서 올라오는 그러한 모습이다. 위는 땅이고 아래는 바람이다. 바람이나 목. 그래서 승은 위로 상승하다, 올라가다, 번성하다라는 뜻이다. 땅 밑에 있는 바람이 위로 상승하고 있으니 상승한다는 뜻의 오를 승자를 괘 이름으로 한 것이다. 일약대옥성의 기운으로, 이건 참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일약대옥성의 기운으로 한번 몸을 일으켜 정상에 오르는 운이다. 아무리 바닥에 있다 하더라도 절망하지 말고 계속 노력하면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정상에 오른다. 황골탈태운, 황골탈태운이다. 지금 여기서 어, 지입계는 전부 지금 기준이 뭐예요? 이 땅, 이거죠. 땅. 땅 아래 뭐 우레가 있고 바람이 있고 수가 있고 지수사, 지뢰복, 지풍승, 그렇죠? 지수사. 아, 밑에 나오네요. 자, 볼게요. 그 다음에 자, 지수사는 땅이 있고 밑에가 수가 있죠. 그래서 the, the army, 군대, 전쟁, 땅 아래 물의 모양이다. 땅 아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상이다. 위는 땅이고 아래는 물이다. 사는 원래 선생사자죠. 스승사자, 선생, 군대, 거느리다는 뜻이다. 땅 밑으로 물이 모이는 상이니 여러 사람이 모인 집단을 상징한다. 집단을 상징한다. 땅 아래 물이 모여있다. 그래서 통솔한다는 의미에서 사를 괘 이름으로 하였다. 우리 뭐 책, 책, 뭐죠? 그 제갈량, 제갈공명처럼 어, 그런 사, 어, 책, 뭐죠? 책사? 책사라고 그러나요? 뭐라고 그러죠? 어떤 그런 거. 군사, 전쟁을 뜻한다. 산사태와 홍수가 일어나서 삽시간에 인명과 재산에 막대한 피해를 주니 군대를 동원하여 막아내야 된다. 이순신과 제갈공명에게 이 괘가 들어왔다. 이 괘가 들어왔다. 정치인들에게도 많다. 바른 길을 가면 무사람이 우러러보는 훌륭한 사람이 되지만 자칫 일을 저질러 인류에게 폐를 끼치는 일도 있으니 조심해라. 지수사는 뭐다? 어, 자기 밑으로, 이 땅 밑으로 많은 물이 모여드는 형국이니까 내가 군대를 통솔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지휘봉을 들고서 지휘할 수 있는 거. 그러면은 어, 제갈공명이나 이순신 이런 것처럼 어떤 그 군대를 움직이는 사람 또는 정치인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지, 지산겸. 지산겸은 어, 산이 땅이 위에 있고 산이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까 뭐였죠? 지산겸. 이 지산겸은 땅이 어, 땅 밑으로 산이 들어가 있다. Modesty, modesty, 겸손. 높은 산이 낮은 땅 아래에 내려와 몸을 낮추고 있는 상이다. 산이 더 높은데 산이 땅 밑으로 들어가서 자기를 낮추고 있는 상이다. 그러니까 겸손하다. 위는 땅이고 아래는 산이다. 겸은 겸손하다의 상이고 자기보다 부족한 사람을 이끌어주고 도와준다는 뜻이다. 높은 산이 땅 밑에 파묻힌 모습이다. 이 모습이죠. 높은 땅이 산 밑에 파묻혀 있는 모습이다. 벼가 익어 고개를 숙이는 상이다. 그러므로 겸손하다는 의미에서 겸, 겸손할 겸자를 괘 이름으로 하였다. 겸손하다는 의미에서 겸이고, 처음에는 뜻대로 되지 않고 괴로움과 어려움이 만나 나중에는 좋은 소식을 듣게 된다. 나중에는 거만한 성격을 고쳐 남의 충고를 듣고 수양을 쌓으면 바라던 꿈이 이루어진다. 남의 충고를 듣고 수양을 쌓으면 바라던 꿈이 이루어진다. 자, 이번에는 땅이 포개진 거죠. <clears throat> 땅이 이렇게 포개지는 거예요. 중지곤 곤이지. The receptive earth. 땅의 포용성, 유순함. 그렇죠? 땅은 뭐예요? 순수, 어, 포용하는 거죠. 우리 어머님처럼. 그래서 땅이, 땅이 모여있으니까 중복된 거죠. 그래서 포용성, 유순함, 포용성, 신화 모두 땅을 상징하는 공괘가 겹쳐서 구성되어 있다. 여섯 효가 모두 음으로 만물을 포용하고 양육하는 땅과 어머니를 상징한다. 속성은 순응하다, 지극하다라는 뜻이다. 인내하고 꾸준히 나아가면 비로소 행운을 얻을 수 있다. 자신의 소망이 주위 사람의 방해를 받고 본인의 고집이 세어 낭패를 보는 일도 있고 모략에 빠지는 수도 있다. 온순하게 남과 타협하여 협력하면 이득을 보며 기쁜 일이 있겠으나 무력에 눈이 어두워 의리를 배반하면 따돌림을 받고 고립을 당한다. 모든 것을 육성한다는 뜻으로 많은 사람들을 길러내고 이끌어내거나 출세하는 바탕을 만들어준다는 의미도 있다. 등소평이 이 괘를 가졌다. 황제가 되는 기운도 있다. 뭐 이렇게 되는데 음, 중천건이 더 낫지 않을까요? 황제가 되려면. 중지곤은 어, 어쨌든 음이, 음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어쨌든 이런 게 있는데 중지곤은 땅에 관한 거기 때문에 땅은 뭐죠? 포용성이죠. 땅의, 땅의 특성 하면 땅의 특성하면 믿음, 신뢰, 그 다음에 포용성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유순함, 순응하는 거 이런 거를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땅에 관한 기본적인 속성을요. 그런 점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복습 마지막 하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자, 고는 지다. 그런데 여기에 천, 건괘입니다. 일 번 건괘 천, 이 번 택괘 택, 삼 번 니괘 화, 사 번 진괘 우뢰, 뇌, 오 번 손괘 풍, 육 번 어, 감괘 수, 칠 번 감괘 산, 팔 번 공괘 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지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내려오면 지천태, 그렇죠? 지, 지탱께, 그 다음에 지천태, 지탱님, 그 다음에 지화명의, 지화명의, 지뢰, 복, 지풍, 지풍승 올라간 거죠. 지풍승, 지수사, 지수사, 이게 이제 총사, 뭐 군대 거느리는 거죠. 사, 사령관 이렇게 쓰나요? 사령관 할 때. 자, 지산 겸, 겸손하다 그 말이죠. 지산겸. 그 다음에 중지곤, 중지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중지곤, 중지곤. 그래서 지천태, 지택님, 지화명의, 지뢰복, 지, 어, 지풍승, 지수사, 지산겸, 어, 중지곤 이런 식으로 어, 정리를 하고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응용하는 부분은 좀씩 응용할 때 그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육십사 개에 대해서 어, 개략적인 명칭하고 그 의미하는 바가 뭔지 이런 걸 살펴봤습니다.